들어와.
엄마 여기 왜 있어?
앉아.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
친구 집에서.
친구 집에서 뭐 했는데?
그냥 약속 있어가지고 얘기하다 왔어.
내일 면접 아니야?
응,
면접인데 나보고는 오지 말라 그래놓고. 면접 맞아?
응,
확실히 말해. 면접 맞아?
응.
너 접수도 안 했잖아.
했어.
내가 다 봤는데.
안 했어. 엄마가 그걸 어떻게 아는 거야?
엄마가 다 봤는데 너 그렇게 거짓말 할 거야? 왜 안 했어? 너 막 1차, 2차 합격했다고 그랬잖아. 왜?
아,
아예 지금 접수, 올해는 접수조차도 안 했잖아, 너. 아, 응, 말해봐.
그걸 내가 어떻게 붙는다고.
응?
내가 그걸 어떻게 붙어.
근데 너 그렇게 해놓고서 지원은 다 받았잖아. 다 받아갔잖아. 엄마 달달이 돈 다 보내지 않았어?
나도 열심히 했지. 나도 열심히 했어.
응.
아니, 2년 했으면 된 거지. 아,
너 그럼 지금 뭐 하는데?
아, 그러니까. 근데 엄마 나중에 이야기하면 안 돼?
왜?
나 여기 쓸 일 있어가지고 지금 빨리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나중에 얘기하면 안 돼?
쓸 일이 뭔데?
아, 야, 나중에 내가 설명할게. 어? 지금,
응.
중요한 거야?
응.
뭔데?
아, 나중에 설명한다고. 나 지금, 아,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지금.
너 지금, 아, 엄마한테 지금 이때까지 얘기도 안 하고 지금.
아,
너 지금 계속 거짓말했잖아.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이번에만 그런 거지. 나 저번엔 계속 열심히 했어.
너 그렇게 해서 지금 1년 동안 그랬잖아.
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까지 합격했잖아. 아, 자꾸 그러는데, 진짜.
왜 화를 내? 배우 준비하는 거야?
아니, 아, 나중에 얘기하면 안 되냐고. 지금 중요하다고.
그게 뭔데?
진짜. 아, 나중에 얘기한다고. 아니, 지금 나와, 진짜. 저 중요한데. 아, 빨리 지금 시간 없다고. 아, 진짜. 아, 빨리 좀 나가. 어머, 나가라고, 진짜. 아, 나중에 진짜 설명할 테니까 빨리 나가라고. 아, 빨리. 아, 진짜.
그러면, 그럼 다음에 미루면 안 돼? 중요한 거야?
지금, 아, 빨리 시간 없다고. 지금 59분인데. 아, 빨리.
왜 뭔데?
아, 빨리.
그럼, 그러면은, 아, 세지야, 그러면은 너 우선 노래 하는 거를 찍자. 엄마가 그거를 그냥 잘 유명한 분한테, 박칼린 씨 알지? 그분이랑 어떻게 좀 엄마가 알게 됐는데, 그분이 너가 노래 부르는 영상을 한번 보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엄마가 그거를 가져가면 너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사실
엄마가 어떻게 알아?
다 봤어. 나 이미 와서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laughs> 이렇게 거짓말을 할 줄은 몰랐네.
언제부터?
좀 됐어.
진짜? 야, 그럼 해주는 거야?
근데 너 열심히 할 거야?
아, 당연하지. 아, 그러니까 언니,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지금. 나 해야 돼, 빨리.
아, 그럼 우선 노래 영상을 찍고 오늘까지 보내야 되거든?
아니, 근데 오늘 지금 무대가 아니야, 오늘은.
이거 마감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
오디션이야?
나도 사실 막 전달해서 들었는데 노래 영상이 필요하대. 응. 진짜 한 1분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럼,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아니, 근데, 그, 아니, 지금 말고, 그,
1분, 1분, 1분.
아니, 아, 나 근데 지금 무용쌤 와야 된단 말이야.
잠깐 1분 정도는 괜찮잖아.
아, 근데 연습 안 돼. 지금 울었는데. 내일 하면 안 돼.
안 된다. 막, 내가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온 거야.
아, 아, 지금 안 되는데.
엄마가 나중에 다 얘기를 할게.
아니야, 나 근데 지금 너무 못 불러, 지금. 아, 그거 할 상태가 아니야, 진짜. 아, 나 좀 연습해야 돼.
되게, 되게 유명한 분이잖아.
아, 아니, 근데, 아, 탈락할 것 같은데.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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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분, 1분만 부르자. 어? 너가 정말 하고 싶으면은
그럼 나 못 불렀다고 막 이상한 사람 찍히는 거 아니야? 나중에 오디션 못 보는 거 아니야?
엄마도 한번 들어보고.
아,
솔직히, 아,
아, 근데 지금 무용쌤이 와야 된다니까?
1분, 1분만 넘어.
아니, 1분이 없어, 지금.
나도 지금 겨우 이거를,
아, 알았어, 빨리, 빨리.
응,
아, 반주 없이 해?
반주 틀고 싶으면 틀.
아니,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오디션 영상이. 빨리.
그냥 노래를 부르는 거를 찍어오라고 엄마는 들었거든?
아, 그 오디션 그런 게 아니네.
응,
그냥 테스트네.
그런 것 같아.
아, 아, 알겠어.
응,
아, 연기 배경
잠깐만. 어.
아닌가? 어. 아, 아, 잠시만. 아, 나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정면에서 찍어, 정면에서.
정면에서?
응. 아, 이렇게, 빨리. 나 근데 가사 모르는데. 불러봐. 보고 해야 되나? 응. 할게. 아, 시작하기 전에 뭐 안 해도 돼? 그냥 해?
응, 다시 할게.
어, 빨리.
시작.
나 홀로 너와 함께한 상상 혼자서. 아, 이거 망했어. 아, 다시, 다시.
다시 할까?
아, 잠깐만.
할게.
음.
화이팅.
나 홀로 너와 함께한 상상 혼자서 너와 맞이한 아침 너 없이 날 안아주는 두 팔 나 길을 잃고 눈 감으면 네가 찾아오네. 비 내려 거린 흔들리는 빛 가로등 어른거리는 강물 어둠 속에 나무들마다 별빛 그 언제라도 어디서나 너는 나와 함께 알아요. 모두 나의 상상 나만 홀로 말해 그는 못 들어. 못 본 채 날 외면하지만 난 말해 그게 우리야. 사랑해. 이 밤 다 지나가면 사라져. 강물은 그저 강물. 너 없이 거리는 낯선 풍경. 저 마른 나무 거리마다 나만 홀로 걷네. 사랑해. 매일 아침 눈 뜨지만 평생을 그와 아, 다시 할게.
여기까지만 보내자.
아, 1절 잘라주면 안 돼?
너 다시 할 거야?
1절만 보내면
근데 선생님 오신다고 그러지 않았어?
아, 연락해놨어.
연락했어?
어. 근데 조금 이따 오실 것 같아.
알겠어. 그럼 다시 찍을게.
또? 나 시간 없는데?
그러면
이거 끝나고 하면 안 돼? 그 무용 끝나고 하면 안 돼?
그러면은 언제 끝나?
나 오늘 3시, 3시.
3시?
응. 오늘까지만 보내면 되잖아.
엄마가 옆에서 보면 안 돼?
아, 어?
보면 안 돼?
아,
어떤지 엄마가 봐도 되잖아.
아, 안 되는데. 아, 같이 수업을 듣는다고?
그냥 엄마는 옆에서 보는 거지.
아,
엄마 여기에서 조용히 있을게.
아. 엄마, 나 그럼 이것 좀 잡아줘.
뭐?
다리
여기까지요?
아,
와.
왜?
내기 할 걸.
그니까 아, 내기 할 거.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한다였으면은 돈 다 가져간 거잖아.
선수를 했겠다.
그니까요.
와, 비트코인이었네.
와, 이거 거의 한국 독일급.
그러니까
한국 독일급.
어, 나 그때 딱 저 그때 땄어요.
이거 10,000원 빵이었으면 얼마야?
와, 근데 저 할 것 같았어요.
응?
이게 나도 할 것 같았어.
저도 할 것 같아요.
근데 말 안 해.
계속 저 머뭇머뭇하다 근데 다 안 할 것 같다길래 좀 나도 안 할 것 같았어.
난 안 할 것 같았어. 음,
이게 저희는 그렇게 잘 알지 못하잖아요.
노래요?
그래서 할 것 같아요.
어.
아니, 왜 이거를 내기를 해요?
생각이
아.
결국에 안